안녕하세요, Hans입니다. 여기는요, 삼얀이라는 지하철역인데요. 지금 숙소로 이동하기 전에 삼얀역 바로 앞에 있는 쭐라롱건 대학교에서 학식을 한번 먹어볼 겁니다. 여기 학식이 그렇게 싸고 맛있다고 해가지고 제가 또 안 가볼 수 있겠습니까? 제가 또 싸고 맛있는 거 좋아하거든요. 제 생긴 얼굴도 약간 가성비 있게 생기지 않았습니까? 제가 또 체크아웃 시간 가득 채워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지금 너무 배고픕니다. 이 통로를 지나면 바로 대학교가 있는 것 같습니다. 통로를 지나니까 엄청 큰 몰이 나왔습니다. 와, 와, 맛있겠다. 아, 대학교 다니는 사람도 아닌데 학식을 먹어도 되냐 조사해보니까 된다더라고요. 제가 너무 여행자 느낌이 나서 조금 눈치 보일 것 같은데 철판 깔고 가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하철과 연결된 몰에서 나왔고요. 여기 앞이 그 쭐라롱건 대학교인 것 같네요. 아이, 짐 맡길 데가 없어서 너무 피곤하네. 아, 오늘 하루 시작도 전에 힘 다 뺐네. 근데 제 대학교 때는 학식이 맛이 없어가지고 학식 맨날 안 먹고 시켜 먹거나 도시락 사 먹었는데, 과연 방콕의 서울대 쭐라롱건 대학교의 학식의 맛은 어떨지 정말 궁금합니다. 와, 머리가 찬란하다. 학교가 크니까 학교 안에 버스가 다니네요. 핑크 버스. 어, 툭툭이도 이렇게 지나다니고요. 저게 학식인가? 사리카. 여기도 뭐 파는가 본데? 아, 여기도 학생들이 밥을 먹는 곳이구나. 어, 여기 음식도 파네. 여기서 살짝 한번 맛을 한번 볼까요?
Rice.
아, rice. I want rice.
Yes. Uh, have a chip, chip, beef, and pork, and chicken.
Okay, I want rice. 아, pork.
Pork fried rice.
Okay.
Yeah. You eat here or take away?
Eat here.
Eat here this.
Okay.
Yeah. Tomato and
Tomato?
yeah.
Okay, I like tomato.
Do you like tomato?
Tomato I like.
Okay.
Okay.
And this.
<laughs> 아유, 친절하시네. And this, uh, 고수? 고수?
Yes. คะน้าฮ่องกง <laughs> A little, little.
어, okay. A little. Yeah, a little. A little.
Okay.
저 뭐지? 고수인가? <laughs> 고수의 냄새는 안 났는데 저게 고수는 아닌 것 같은데. 오케이. I see. 오케이.
Coffee I?
에?
Coffee.
꼬꾸이? 꼬꾸이, what is 꼬꾸이? 아, it's drink, drink. 맞지, 마실 거 사야지. 어, 이거 뭐야? What, what is it?
Strawberry. ไอ้ นี่ แตงโมแตงโม
이거? 이게? 이게?
<laughs> 아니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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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박이 아니야? 이거 아닌가?
อันนี้แตงโมแตงโมอันนี้สตรอ เบอรี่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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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I want 땡모반.
อ่ะแตงโมปั่นโอ เค โอเค โอเค เอ่อ
어, 땡모반, 땡모반. 오케이. How much?
เออ thirty บาท
thirty-five. 오케이. 오케이. Ice, ice.
อ๋อใช่
어, 오케이. Ice, 오케이. 오케이. 어, 아이스 넣어주셨고. 아, 너무 더워가지고. 야, 양이 많다. Thank you. one hundred five.
อ๋อ thirty thirty thirty
thirty. 아, <laughs> 오바트 깎아주셨네. 아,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ะ. 어, 이거 던져주시고. 어휴, 안 갖다 주셔도 되는데? 아, 너무 친절하시네. 오케이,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Thank you.
안 나왔나? 어, 파, 아, 오케이. How much?
forty baht.
forty.
Yes. Where you come from?
Korea.
Oh, Korea.
Korea. Okay, you know Korea? Korea drama, you know?
Mongolia.
Mongol, no, Kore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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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Samsung. You know Samsung?
Samsung.
Samsung? Uh, Galaxy?
Chinese.
핸드폰? Chinese, no. No Chinese. I'm Korea, Korea.
Korea.
Okay. Okay, thank you.
Thank you.
I want oh that oh spicy.
Oh, spicy.
Okay, I, I like spicy.
Oh, do you like spicy?
어, 아, 아 한국 남자, 한국 남자.
Is this spicy? As
I'm Korean man. Hot, hot man. Okay, you know? Hot man.
I don't know.
<laughs> 오케이.
<laughs>
오, 맵겠다. 이게 볶음밥인 것 같은데 제가 돼지고기를 넣어달라 그랬거든요. 일단 땡모반 한번 먹어볼게요. 어우, 차갑습니다. 음, 와, 엄청 시원하다. 엄청 시원한데 하나도 안 달아. 아, 설탕을 아예 안 넣으셨네. 음, 오케이, 오케이, delicious. 그렇다면 이 돼지고기 볶음밥. 음, 향은 되게 고소하고 좋아요. 음, 오, 맛있다. 달걀도 이렇게 같이 볶아가지고 약간 한국의 중국식 볶음밥 느낌이 많이 납니다. 야, 이거 인기 많겠다, 학생들한테. 고기도 잡내가 하나도 안 납니다. 그리고 항상 음식이 나올 때 이 소스를 주시는데 여기 안에 든 고추가 정말 맵습니다. 소스는 굉장히 시고 짜고 그래서 간을 이걸로 맞추는 것 같아요. 맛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안에 있는 고추만 이렇게 덜어가지고 돼지고기랑 함께 이렇게.
음, 매워. 어, 확실히 감칠맛이 있다. 아, 아까 고춧가루도 넣어가지고 맵다. 아, 잘 먹었다. 와, 양이 엄청 많네, 볶음밥. 콩캅, 콩캅. 에, this is aloe. 알로이, 알로이. 아, 알로이. 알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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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로이만. 알로이만. 오케이, 알로이만. 오케이, 콩캅. Bye. 콩캅, 콩캅. 아, 뭐 water네, water. 왜 watermelon인지 알겠네, 수박이. 완전 water네. 근데 이 넓은 곳에서 학생 식당을 어떻게 찾지? <clears throat> 막막하네. 여기가 왠지 학생 식당 같은 smell이 나는데? 아, 또 계단이네. 사리카, 사리카, 안녕, 사리카. <laughs>
Are you a YouTuber?
I, I'm YouTuber.
아, 한국인이세요?
어, 뭐야? 왜 한국말을 하시지? 네, 한국 사람입니다.
한국 사람이에요?
아, 태국 사람이에요? 한국말 왜 이렇게 잘하세요?
네. 제가 한국어 어, 삼 년 동안 배웠어요.
배웠어요?
네네.
아, 한국 가보셨어요?
아니요.
한, 한 번도 안 갔는데 한국어를 이렇게 잘해요?
네. 제가 학교, 고등학교에서 배웠어요.
와, 고등학교에서, 고등학교에서만 배웠는데 한국어를 이렇게 잘하신다고?
네. 네네네. <laughs> 근데 어, 어디에 갈, 갈 거예요?
와, 네. 저요?
네.
학생 식당이요.
어, 여기에 있어요.
아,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네.
값싸고 맛있다 그래가지고 제가 찾아왔거든요. 지금 <laughs> 캐리어 끌고 찾, 캐리어 끌고 지금 찾아왔거든요.
파이팅 하세요.
한국 유튜브 보세요?
어, 자요.
봐요?
네네.
그럼 구독 좀.
어, 할 수 있어요.
<laughs> 네, 그 핸드폰이 여기 없어요?
근데 제 핸드폰 어디 있지?
아, 늘 이런 식이지.
잠깐만요.
<clears throat> 아니, 괜찮아요. 괜히 그러실 필요 없는데. 어, 네, HANS.
오! 어. 유명한 사람입니까?
아, 유명한 사람 아니에요.
<laughs>
예, 유명한 사람 아니고요.
배우예요.
아, 배우의, 오!
제 친구예요.
아, 진짜요? 어, Hi.
<laughs> 태국 배우예요.
어, 잘생기셨다. 아, 정말요?
네.
와. 혹시 그 마스크 한 번만 살짝.
<laughs>
어, 와. 어, 저랑 약간 닮았는. <laughs> 여기 학생들 다 공부 잘해요?
어, 잘하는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laughs>
아, 그러면 고등학교 시절 때 전교 몇 등 하셨어요?
어, 음, 태국에서는 그 몇 등은 안 알려줄 거예요.
안 해요? 아, 안 알려줘요?
네. 네, 안 알려줘요.
아, 그래요? 그럼 어떻게 성적을 안 매겨요?
아,
등수를 아예 안 해요?
등수 안 해요.
점수로만?
아, 점수만 맞아요.
아, 점수로만?
네.
몇 점 받고 여기 오신 거예요?
Uh, in Thailand we got like four point zero zero, right? I got like three point nine six.
오케이.
<laughs>
삼 구 육?
Yeah.
사백 점 만점에 삼백구십육 점?
네네네.
한 문제 틀린 거예요?
아, 제가 일 등 아닌 것 같은데요?
아, 한 문제 틀리고 오셨네?
<laughs>
아, 역시 여기가 방콕의 서울대학교, 아, 한국의 서울대학교 아, 아세요?
아, 네네네. 아세요.
네, 한국의 서울대학교가 최고인데, 와, 최고, 오, nice!
알아요. 제가 알아요. 여기도 최고예요. <laughs> Yeah.
다 공부 잘하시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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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잘생기고 예쁘신데 공부까지 잘하고, 와, 진짜 너무 재수없다.
<laughs> 네, 너, 공부 너무 잘해요. <laughs> 맞아요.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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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가지셨다고요. 예, 너무 다 가지셨어요.
네.
예, 구독 눌러야죠.
구독할게요.
그래야 제가 가죠.
네.
<laughs> 구독 인증.
<laughs>
네, 감사합니다. 빠빠이. ขอบคุณค่ะ ขอบคุณค่ะ. 한 문제 틀리고 이 학교로 왔다고? 다 대단한 사람들이네. 아, 저기가 학식이구나. 근데 아까 학생분도 학식이 맛있다고 하니까 진짜 맛있나 보네요. 자, 손 소독해주고요. 와, 크다 확실히. 오, 보니까 뭐 쏨땀도 팔고 국수도 파네요. 볶음밥도 팔고 다 파네. 여기 내 자리 찜뽕. 아, 뭘 먹어보지? 아, 이거 뭐 태국말 모르니까 뭐 고를 수가 없네. 여기는 덮밥이 어, 주 메뉴인 것 같고, 어? 어, 여기 국수다. 가장 많이 먹는 국수를 먹고 싶은데. What is popular menu? Best menu, what is?
No no no.
Best menu. 가장 맛있는 거. Very very delicious. What is? Okay.
โอเค
Forty.
어. What is name?
เส้นเล็ก เส้น
Sing Lam?
เส้น เล็ก
เล็ก น้ำใส น้ำใส ไก่ฉีก
Sing 렌남사이 따이찌?
ไก่ชีส
왜 이렇게 길어?
เอ่อ chicken
Sing 렌남사 따이찌.
chicken chicken
어, 랩인데. Sing 렌남사 따이찌.
ค่ะ
เอออ๋อ ก็จะคุยกับเพื่อนก็
오케이.
forty บาท
ฟัง
오케이, forty 바.
ค่ะ ค่ะขอบคุณค่ะ thank you ค่ะ thank
오케이. Thank you. 어, 젓가락? 오케이. 아, ขอบคุณค่ะ. 이걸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닭고기 살을 찢어서 넣었고, 그리고 돼지고기도 조금 넣었습니다. 뭐 심플합니다. 심플. 국물 먼저 먹어봐야겠죠, 이런 거는. 아, 굉장히 심플하고 굉장히 깊습니다. 와, 약간 맛집 smell인데? 학식에서 이런 맛집 smell이 나도 되나? 난 면.
맛있다. 조미료를 썼겠지? 조미료를 안 쓰고 이렇게 심플하면서도 감칠맛이 날 수가 없는데 입에 착 당기는 그런 맛입니다. 와, 돼지고기랑 닭고기랑 면이랑 해서 이렇게 먹어볼게요. 와, 맛있다. 태국은 신기하게 제가 먹은 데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고기에서 냄새가 하나도 안 납니다. 잡내가 안 나요. 잡내는 안 나는데 이렇게 똥파리들이 날아다닙니다. 응? 잘못 넣으신 건가? 나뭇가지를 왜 여기에? 아, 근데 이 학식에서 국수만 먹고 가기 조금 아쉬워가지고 뭐 하나를 좀 더 먹었으면 좋겠는데 뭘 더 먹어보지? 음... 아, 이렇게 밥 위에다가 이렇게 말하면 얹어주시는가 보네. 음... 아, 나 여기 쏨땀 먹고 싶다. 쏨땀. สวัสดีครับ I want 쏨, 쏨땀. Is this 쏨땀? 아, 쏨땀. 아, 이거 빠지는구나. 바로바로 만드시네. 와우, 척척척. 오, 마법의 소스. 마법의 소스 two. 오우, 양이 많은데? 땅콩까지. How much?
Thirty baht.
thirty-five. 뭐 빻아가지고 삼십 초 만에 만들어 주셨습니다. 또 쏨땀은 한국의 김치와 같은 대표 태국 음식이기 때문에 쏨땀, 이 기본적인 음식이 맛있으면 또 맛집이거든요. 제가 쏨땀을 그렇게 막 썩 좋아하는 편은 아닙니다. 음, 음, 와, 적당히 매콤하고 적당히 시큼하면서 적당히 답니다. 저는 솔직히 쏨땀에서 강한 맛 나는 쏨땀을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이거는 강하지가 않아요. 토마토. 음, 맛있다. 아, 나 쏨땀 좋아했네. 근데 쏨땀이 맛있으면 끝났습니다. 여기 학식 모든 메뉴가 다 맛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되게 짜증나게 매운 게 아니고, 아, 매워. 약간 엽떡 먹는 그런 느낌이다. 아, 근데 태국 사람들 왜 이렇게 매운 걸 좋아하지? 한국보다 더 매운 걸 좋아하는 것 같아.
아, 정신 못 차리겠다. 아, 아, 너무 잘 먹었습니다. 학식의 제 전반적인 느낌은 젊은이들의 취향에 맞게끔 굉장히 맛있게 잘 만든 것 같습니다. 가격은 가게에 파는 음식점보다는 확실히 저렴했고 길거리 파는 음식 가격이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퀄리티는 확실히 조금 더 높았습니다. 맛있었습니다.